평택 오성면 텃밭하우스. 안녕하세요. 그린팜 시스템입니다. 오늘은 평택 오성면에서 진행한 텃밭하우스 시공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하우스 기본 정보. 이번 하우스는 가로 육 미터, 세로 십오 미터, 측구 일 점 구 미터, 동고 삼 점 오 미터입니다. 마구리 세 개, 여섯 개, 환풍구 세 개가 설치되었고 성토 작업으로 자연적으로 물이 흘러가는 자연 배수가 되도록 진행했습니다. 이곳은 겨울철 폭설로 기존 구조가 무너지고 여름 장마철마다 배수가 잘 되지 않아 작물 관리가 어려웠던 곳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공의 목표는 눈에도 강하고 비에도 안전한 구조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발주자분의 요청에 맞춰 시방석, 피복, 마구리, 서까래, 가로대까지 모두 포함한 설계 도면을 직접 작성해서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단순히 견적만 드린 것이 아니라 실제 시공에 필요한 자재와 구조를 꼼꼼하게 반영한 맞춤형 도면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상담을 진행하다 보니 발주자분의 새로운 의견과 현장 상황에 맞춰 일부 설계 도면과 시공 내용이 변경되었습니다. 비닐하우스 설치 절차. 첫째, 성토 작업으로 배수로를 확보했습니다. 둘째, 레벨기로 정밀 측량하여 텃밭하우스의 수평을 맞췄습니다. 셋째, 서까래 간격을 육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설치하였습니다. 넷째, 가로대 열한 개를 설치해 눈 하중에 대비했습니다. 다섯째, 마구리를 설치해 하우스의 프레임 연결 부위를 견고하게 하였습니다. 여섯째, 해충으로부터 작물을 안전하게 지키는 방충망 작업을 하였습니다. 일곱째, 하우스 바닥 주변에 치마를 설치하여 외부 환경으로부터 내부를 보호하였습니다. 여덟째, 비닐을 피복하여 하우스 전체의 온도와 습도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도록 하였습니다. 아홉째, 차광 필름을 씌워 작물을 강한 햇빛에서 보호하며 안정적인 생장 환경을 조성하였습니다. 열 번째, 문틀 설치를 통해 출입구를 완성하고 전체 구조물의 마무리를 위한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열한 번째, 환풍기를 설치해 하우스 내부의 공기 흐름과 온도 조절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열두 번째, 개폐기를 설치함으로써 비닐하우스의 환기와 온도 조절을 자동으로 관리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시공 체크리스트. 성토 배수로 도로 대비 삼십 센티미터 이상, 성토 내부 삼십 센티미터 성토 및 배수로 확보, 물 흐름 테스트 완료. 구조물 서까래 육십 센티미터 간격 가로대 열한 개 설치, 삼십이 밀리미터 파이프 사용. 성토와 배수로 설치, 눈 하중 대비 구조, 파이프 강도 강화까지 꼼꼼하게 점검했습니다. 이번 평택 오성 텃밭하우스는 여름과 겨울을 모두 대비할 수 있는 안정적인 구조로 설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하우스를 발주해주신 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하우스 관리 꿀팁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요즘 겨울은 단순한 폭설이 아니라 습설, 무거운 눈 때문에 비닐하우스 피해가 커지고 있어 반드시 대비가 필요합니다. 저희 그린팜 시스템에서는 눈, 폭설 대비 시리즈 일곱 개 영상을 당근의 비닐하우스 시공 모임과 유튜브에 제작해 올려두었습니다. 겨울철 눈 폭설을 대비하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올겨울에도 습설 피해는 언제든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하우스가 소중한 농작물을 지켜주는 든든한 공간이 될 수 있도록 꼭 미리 점검하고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그린팜 시스템 하우스는 발주자 여러분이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농사 지을 수 있도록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꿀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